사고 이후 망가진 몸과 마음을 위해 최근부터 심리상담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날도 상담을 마치고 돌아와서 마음이 많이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래도 매일 강아지 산책은 빠질 수 없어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강아지와 공원에 앉아서 잠시 쉬고 있는데 어떤 중년 여성분이 다가와서 심리상담 공부 중인 학생인데 색깔 테스트 해보세요. 자기 마음이 색에 담겨 있어요. 라고 하셔서 그날 심리상담을 받고 온 뒤라 마음도 심란해서 그냥 재미로 해봤습니다. 중년 여성분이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진 않았고 손에도 전문적인 심리상담 공부 자료들을 한가득 가지고 계셨거든요. 아무튼 색깔 분석 결과는 완전 안 맞음. 갑자기 말을 돌리더니 이 근처에 상담센터가 있는데 한번 오세요 라고 하셨어요. 그때 사이비를 직감했지만 혹시나 해서 기관 이름을 물어봤더니 기관 이름도 없고 주소도 없다며 전 이미 전문기관에서 심리상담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 필요 없다니까 계속 오라는 말만 하길래 조목조목 따졌더니 입술을 파르르 떨기 시작하시네요. 아무튼 힘든 사람들이 많아지니 심리상담으로 접근하는 방식이 너무 싫더라고요. 주변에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은 안 건드리고 혼자 있는 젊은 층만 건드리는 외롭거나 힘든 사람들의 마음을 이용하는 방식 자체가 너무 역겨웠습니다. 최근에 심리상담, 우울 해결, 취미, 친구 만들기 등으로 수법이 바뀌었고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니 사이비 진짜 조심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전국민 마음투자 지원사업 상담 후기도 알려드릴게요.